지리 답사를 좀 자주 갈 줄 알았었는데 한 달에 한 번이나 아니면 한 학기에 한 번 정도는 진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딱 보니까 1년에 한 번만 정기 답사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조금 그런 점에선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.
지리학과의 매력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야외지리 답사라고 할 수 있겠죠. 각 1년에 한 번씩 2학기 때 이제 야외지리 답사라는 부분이 개설이 돼가지고 다 같이 또는 이제 학년별로 이렇게 답사를 가게 되는데, 학과가 학과다 보니까 뭐 산을 타기도 하고 뭐 섬을 가기도 하고 이런 고생들을 진짜 많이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생들을 하게 되면은 동기들끼리 막 또 많이 친해지고, 그러다 보니까 힘든 만큼 같이 동기들끼리 친해지고 그런 좋은 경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리학과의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주위에서 항상 이제 지리학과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항상 그럼 지도 네가 봐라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어디 여행을 갈 때 어떻게 가야 경치가 좋고 장소를 선정할 때 많이 이렇게 좀 떠맡기는 <laughs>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었습니다.
저희도 질 잘 몰라요. <laughs> 저도 길치예요. 1학기 때 이제 배드민턴 대회라고 있는데, 이제 선후배 간 친목 도모를 위해서 1학년은 무조건 2학년과 팀을 꾸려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하라는 배드민턴을 안 하고 자기들끼리 연애를 하는 <laughs> 그런 그게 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2학기 때 지리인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야외 지리 답사를 갔던 거를 보고서를 만들어서 발표를 하는 게 있는데, 여기에서 발표를 잘하게 되면은 이제 상도 나오고 그 상에 따라서 뭐 상금을 지급해 준다라거나 뭐 상품을 지급해 준다라거나, 그리고 야외 지리 답사 발표뿐만 아니라 사진전도 이제 개최를 해가지고 또 잘 찍은 사진들을 자랑을 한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지리학과만의 행사들이 또 지리학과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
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배우고 있는 지리 과목을 되게 좋아하고 잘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좀 컸으면 좋겠고, 두 번째로는 좀 발로 이렇게 답사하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, 그리고 세계 이치를 좀 지리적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친구들, 좀 그렇게 보고 싶다, 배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이면 충분히 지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전남대학교 지리학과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